안녕.
안녕. 안 추워?
응.
와, 바로 켜졌어. 자르는 게임?
날 자꾸 자르면 내가 화날 수도 있어.
아니, 화나면 안 돼. 게임은 노는
근데 날 자꾸
응,
뭐야, 노란색 여자였어?
핑크 여자 아니야?
핑크가 봐봐, 남자 아니야? 아, 여잔가?
두 개 다 써도 되네. 이
<laughs> 표정이 귀엽네.
<clears throat> 어떤 버튼이든 누르세요. 얘는 영어밖에 없어?
몰라.
아니, 조, 이거 조이콘으로 만드는 게임이구나.
한국어 안 되는 거 아니야?
기본을 배워봅시다. 점프가 없어? Move your character, feel the safe, hold still.
일로 와. <laughs>
이렇게 하면 위로 가고 넌 밑으로. 완벽해.
표정이 너무 웃겨.
이거 뭐야?
아니!
아, 아.
죽이지 말고! 거기 있어. 거기서 잘라줄게.
어,
일로 와. 잘라줘.
아파요.
오케이.
Y는 뭔데?
와인은 돌아오는 거.
아, 리폼. 오케이.
돌아와야지. <laughs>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돌릴 수도 있어? 어, 어떻게 돌려?
응. 이거 위에 거.
아, 이렇게?
응. 예이! 우리 하트야! 아니!
아, 미안. 아, 뭔데? B 점프 아래. 어떻게 점프하지?
여기 올라와.
올라갈 수가 있어?
응.
아, 우와. 아, 이 평평해지면 올라갈 수가 있구나.
응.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어. 다리, 이. <laughs> 파, 팔레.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튜토리얼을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띵.
점프, 점프, 점프.
띵띵띵띵띵. 아니, 나 팔레 하고 있어.
갈래.
발레?
어, 네 명도 할 수 있나 봐. 일단 두 명.
왜? 다시 하는데?
어, 시작.
이제 시작이지?
맞을걸? Noisy Notebook.
어우.
어우, 종류가 많네요.
이렇게 하는 거였어? 하나하나 깨는 거 아니었어?
하나하나 깨는 거지. Ready go. 좀 더 어려운데요? 이렇게 해야 되나 나는? 왜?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잘라야지.
아, 이거 잘라야 돼?
응.
너는?
올라가서 잘라. 아니!
아, 점프가 뭐였지?
점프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돼.
어. 이렇게?
응.
이렇게? 예.
조금 안 됐어.
대충 해? 되면 되지? 다음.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 있어.
응. 이거?
어. 파이 플라이. 머리 쓰는 게임인가?
응.
어우, 저거 뭐야?
아니, 나 자르지 마.
그냥 들어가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일로 와.
아,
거기 가만히 있어.
이거 날라가 버려. 뒤로 뒤로. 오른쪽 오른쪽. 지금이야.
어.
아, 아니 다리는 왜 안 부딪혀? 고고고고.
아, 너무, 너무 무거워.
아, 아. 어.
예이!
그냥 날아가지고 들어갔어. 다음. 단순한 게임이.
아직 쉬운 거 아니야?
공 넣기.
아우, 싫어.
모양 맞추기만 있는 게 아니네. 어딨어 공? 저기 있는데? 올라갈게.
일단, 잠깐만. 나 잘라줘.
잘라줘?
내려와, 내려와. 옆으로 잘라줘.
옆으로?
응.
돌려서?
응.
이렇게?
뾰족하게, 어.
잘라?
앞에, 앞에, 잠깐, 잠깐.
이렇게?
잠깐만, 조금 내려봐, 내려봐. 어.
아, 저기 찔러야 돼서.
어, 잘라. 응. 오케이. 안 올라가자.
내가 나를 밟아.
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씨. 어떻게 이거.
다시 한 번 더.
어? 아.
다시, 다시. 비켜! 비켜!
오!
예이!
완벽하시네요. 아니, 이게 좀 어렵네, 생각보다 근데. 농구공 있고 야구공도 하자.
예이!
얘는 더 작은 거 아니야? 작으면 더 잘 들어가지 않아? 더 크네.
아, 이거 쉬운 거네.
예.
아까 그거보다 쉽네, 이거.
어, 바로 찌를 수도 있고. 좋았어.
되지 않았나? 다섯 개? 안 됐어.
다 깨야지, 어차피.
응. 가만히 있어!
얘는 뭘까요?
이것도 맞춰놓은 거 아닐까? 어, 얘를 맞, 얘를, 얘를 잘라야 돼.
어? 아, 됐어?
응. 똑똑하지? 아니! 다섯 개!
띠용.
아, 하나씩 나오네.
음, 계란 보자. 인형 뽑기다. 라라 좋아하는 거다.
인형 뽑기야?
뽑기 같이 생겼는데?
작아야 되나봐. 너무 무거워. 날 좀 잘라줘.
아, 잘라?
응. 오케이.
어,
뭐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갔는데. 어떻게 갔어?
몰라! 그냥 가던데?
가만히 있었어?
어, 가만히 있었어.
뭐야?
이해가 안 가.
아,
그냥 뛰어서 올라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렵네. 이상한 건 잘 모르겠어.
햄스터가 나. 오.
아, 쓰레기통 들어가지 말라고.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되네? 오, 똑똑해!
또 나.
똑똑한데?
날려버려.
날리는 거 어떻게 하지?
풍선 터뜨리기. 오, 뭐야.
올라와. 자르지 말고.
잘못 눌렀어.
뭐, 들고 와.
오.
어, 여기 놨어.
아, 터뜨려버려.
괜찮아, 나한테 올라가서 이제 얘네들 터뜨려.
안 터져. 아이씨, 좀 더 뒤로.
헉, 똑똑한데?
아이씨. 말랑말랑해, 풍선.
잠깐만.
아, 아이씨, 손잡이가.
됐어?
공격. 왼쪽으로. 아니, 왜 멈춰버려. 어.
예이!
어, 새로.
게임에서 나 자르면 너를 현실로 모을 거야.
뭐야. 스페셜 스테이지네. 아, 스타, 별 스테이지.
너를 몰고 잘라버릴 수도 있어. 조심해.
오, 계란. 아니, 아니. 미안해. 뭐야. 사실 핑크도 있는데, 우린데? 잠시만. 아, 이게 같이 움직여. 너 나 똑같이 잘라봐. 어? 깨져버리는데? 돌려가지고 안정감 있게 떨어뜨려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보게.
왜, 왜?
아!
됐어?
애들 생겼어.
한 개가 아니야? 아, 아. 왼쪽, 왼쪽. 안 돼.
아니, 비켜. 나 자리가 없어서 그래.
오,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밑으로.
아니, 밑, 너는 위로.
위로, 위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됐어.
됐어.
나이스.
아.
또 있어? 어이씨. 한번 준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오, 좋아, 좋아. 이거 제일 쉽네.
완벽.
첫 번째 뭐야, 그건.
아, 예.
예이.
오호.
오, 오.
오.
오케이.
좋아요.
이거부터.
잘라서 맞추기. 할 수 있지?
응.
삼각김밥이네.
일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어, 됐다, 됐다.
완벽하고. 오, 이걸 할 수 있어. 됐어. 어이.
예이!
뭐야 이거. 잘하시네요.
냥냥냥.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못 있지? 가만히 못 있어?
아, 아. 미안.
나도 가만히 못 있어.
볼링이래, 볼링. 볼링이래, 볼링. 어, 깔네, 깔. 무겁나 봐.
무겁다.
오른쪽. 아, 머리가 아파.
일단 이렇게 하자. 일단 이렇게 하자. 하고 너 받아야 돼. 올라갈래? 나한테 올라갈래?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오!
오!
아, 여기서 잘못 눌렀는데.
뭐 했어?
여기서 이거 원래대로 탁 돌아오니까 공이 핑?
아! 똑똑한데?
<laughs> 잘못 눌렀는데.
오! 방법이 찾았다.
아, 오.
예이.
오케이. 또 계란 랩이구만.
가만히 있어.
아, 미안해. <laughs> 버릇이 됐어.
오늘 내가 팀장이야.
알겠어, 알겠어.
내일 너 팀장 해.
내일 그래. 날씬해져라. 아,
아니!
돌아와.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걸 들고, 그걸 들고 여기, 여기 평평하게.
아, 연비 깎아야 돼?
응.
빨리 가야 되네. 너 혼자 갈 수 있지? 내가 밀어버릴게. 안 돼.
안 돼!
오,
밀게, 밀게.
좀 밟을게.
여기. 응.
오,
안 밀어져. 나 안 밀어져. 조금 더 위, 오른쪽. 네가 밑에 있을래? 내가, 내가 밟을까?
알았어. 너는 작아서 지금 답이 없나 봐. 다시, 다시. 오, 밀어.
예! <laughs> 웃기네.
게임이 좀 신기하구만. 아, 나 팀장님 아니야.
조원이 이렇게 하면 잘릴 수도 있어요.
뭐가 잘리죠?
네가 내 팀에서 잘라.
아, 그래. 어, 이거 뭐야?
아, 얘, 얘, 얘를 거기 놔두는 거 아니야?
아이씨.
얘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잘라줄게.
일로 와.
밑에 찌르는 게 있어.
응, 잘라. 아니, 얘 거기 들어가야 돼.
됐어, 내가 밀어놨어. 찔러. 얘는 들어가면 안... 아, 다 뜯어서 날려야 되구나.
얘를 가져와서 여기.
소리가 근데 별로 안 좋구나. 다리가.
됐어, 됐어, 됐어.
오,
됐다! 축하해.
얘네들은 안 깨도 돼?
응.
아, 그래? 좋았어.
네. <laughs> 어우. 이것만 남기는 거지?
응.
아, 어렵다. 너무 많이 잘라버렸다.
음, 미안해.
괜찮아.
다시 할까?
일단 잘라봐. 어, 됐어. 됐어. 좀 괜찮아.
<laughs> 뾰족하겠다.
됐어.
비올라 짰어. 미안해.
잘했다. 마지막 계란 게임. 재밌어?
재밌다.
나 수준이랑 비슷하네.
아니, 내 수준이 뭔데?
귀엽지 않아? 뭐야, 두 개를 다 찔러야 돼? 잘라줄게.
오케이. 내가 짜줄게.
난, 아, 나 가만히 있을게. 핑크는 왼쪽, 파랑은 오른쪽이네.
하나를 버려야 되나?
일단 해봐, 해봐. 가운데로 일단 모아버려. 오. <laughs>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 죽어버렸어.
죽었어? 그럼 핑크부터 해.
어, 핑크부터 올려줘. 이렇게 할게.
안 되는데요?
어떡하지?
너 돌려야 돼.
이걸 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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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쪽으로?
어. 돌려, 돌려. 더 돌려. 줄게.
어?
줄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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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주세요.
오. 오.
어떡하지? 어, 이렇게 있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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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반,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어.
오.
됐다.
됐어. 파랑.
한 번 더 찔러야 돼, 파랑. 같이, 같이 하면 안 되는 거였어.
내가 간다.
응. 저거, 저거, 저거. 여기 아니야. 핑크였다.
어?
핑크였어. 핑크로 찔러야 돼. 돌려봐. 줄게.
응.
아니, 가만히 있어.
응.
내가 돌려줄게. 우와!
미안.
줄게요.
나?
잠깐, 잠깐, 잠깐.
응.
주세요. 오, 오.
오.
어, 잘했어.
아, 힘들어. 다음.
병아리들이 안 하면 안 돼?
어, 큰 거.
아, 하나씩 하자, 하나씩.
너부터.
음. 아!
미안, 미안. 오케이. 됐어. 와. 오, 두 개 된다고?
오! 오!
바로 시작.
아, 미안. 아, 미안. 어, 이렇게 어려워.
날려버려.
오,
오.
나이스.
오. 오. 하나씩이었어?
아니.
투투투투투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차가. 어.
어. 어, 어. 좀 더.
오, 나이스.
오케이.
힐러. 발사, 발사.
아, 여기.
아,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으아! 반대로 돌리는 거 어때?
잠깐만, 여기서. 어, 어. 아, 씨. 미안. 뾰족하고. 오.
혹시,
아, <laughs> 네. 여기서 한 칸씩. 오케이, 기다려.
응.
됐어. 오케이. 나이스. 이 칸이 뭐야? 아, 깨졌어?
그거 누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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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됐지? 나 병, 병아리 너무 싫어. 너는 잘렸어, 나한테!
미안. 잘했다.
끝났다.
뒤로 가기. 예, 별. 알은 뭐야?
예. 더 있어.
오.